필. 뒤치기 필이야.
뒤치기 하나 더.
한 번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피백, 피백. 뒤치기.
와, 반샷 뜬 거야?
우리 A 버리고 오는 거 먹자.
안 돼, A 버리면 안 돼.
아, 씨발.
그럼 가서 죽어.
나 A 간다. B 가.
나도 A 갈게.
아, 그래. A 둘 가자. 시급방 지를래?
어, 지를라고.
고! 가자. 지르자.
B롱 하나.
미안해.
아, 필, 씨발.
미안해.
B숏에 B롱.
야, 뒤치기 봐야 된다.
뽀에 미안. 나 필인데, 아.
B숏 다운.
야, B숏, 나이스. 야, 삐설 때 있어, 삐설 때. 야, 적배 계단, 적배 계단.
나 돌아가는 중. 라스트 적배야?
나이스. 어, 라스트 적배 계단인 것 같은데? 아니면 뒤치기.
안 보이?
아니다, 야, 삐롱설 하자, 삐롱설. 삐롱설이?
아, 씨발, 적배 있다.
적배 있어, 적배 있어. 자리 잡아, 자리 왔어, 왔어, 왔어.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버텨, 버텨.
샷건이잖아.
버텨, 버텨.
샷건이잖아. 스나 빼, 스나 빼, 쭉 빼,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야, 포르쉐 몸 대줬다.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나 약간 연패해가지고 지금 흥- 약간 흥분을 가라앉지 못하고 있어.
아, 안 돼, 씨티케이 개바였어.
인정. 아, 우리 방금 같이 있었구나.
서든너, 걔. 어.
<laughs> 야, 그래도 나 거기서 우리 팀 일 등 했어.
아, 뭔 애들이야. 나이스.
야, 피구공 그렇게 좋아, 씨발?
얘들아, 뒤치, 얘들아, 뒤치. 피, 피오십, 뒤치, 피오십.
디치 온다, 디치.
아니야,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아이고. 뭐야, 어디 봐.
블루팀 승리.
이 씹새끼 어디 갔어?
구. 하. 에로오레 지를까?
아, 미치겠네, 진짜.
어?
이런 거, 피오십, 피육십.
봤어, 확인했어.
거기 폭 날린다. 야, 너 봤어.
나, 나 봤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야, 라스트, B, B, 라스트 B, 라스트 B. 나이스. 뭐야, 서든너.
화이팅 하자, 화이팅 하자.
와, 나는 못 만들어주네, 씨발 거.
<laughs>
나 개걸레인데, 진짜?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아. 전략이잖아, 그 전략.
나, 나 걸레짝 됐어. 어떻게 생각해?
아니야, 아니야. 그 전략이야, 전략. 도움 세 개 있으면 됐어.
다운.
있다. 시계방에 있어. 시, 시계방 있다 했어.
삐숏, 삐숏 팔십.
제발 다운.
나이스. 서든 너
삐숏.
야, 에이 뛰어, 에이 뛰어, 에이 뛰어.
좋았다.
삐숏 있다, 삐숏, 삐숏, 삐숏.
아니, 아니. 나보다 좋았다. 피셔 버려.
확인, 확인, 확인,
적배로
A 사래.
확인, 확인.
갔다.
A 사래. 나이스.
나이스.
나보다 좋았다.
아, 굿.
방 잘 맞았다.
오케이.
아, 스키야, 어서와. 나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옆에 깨자.
파이팅, 씨발.
아, 나 B숏 한번 지를게. 씹새끼들.
또 가?
비주 나와도 피셔 뚫어볼래 했는데.
아, 나 뚝배기 다 깨고 올게.
나 해볼게.
어, 뚝배기 다 깨고 올게.
나 A
야, B롱 필. B롱 둘 다 필.
울벼 왔구먼.
돌배 다운.
맞네. 나이스. 라스트 A.
A 안에.
A 피 칠십사. 피 칠십사.
에이, 설대 안에 있어?
나이스.
나이스. 어떤데? 뚝배기 다 깨고 왔어, 세 명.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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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뭐 있었어, 나보다.
그렇지.
아, 씨발, 니 칭찬하려다가 다른 사람 칭찬해봤다.
한번, 아, 일 등이니까 해줘.
미안.
일 등이니까 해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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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시계빵 다 간다고?
한 번, 한 번 더 깨고 갈게, 한 번 더.
나 A 갈게. A 안 지르던데.
어, 해, 해라 했는데, 씨발.
B 갑니다.
빨리 와, 빨리 와.
야, B쇼 피 육십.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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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B 간다, B 간다.
야, 피, 칠십사. 나이스. 삐롱 하나 더 다운.
빨리 와, B 빨리 와.
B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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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B롱 봐야 돼, B롱 봐야 돼.
B 빨리 와.
나이스, 썬더.
아, 씨발, B 먹혔네. B 부대 있네.
나이스 다운. 야, 책방, 책방, 책방.
라플, 라플.
책방, 책방, 책방. 질렀다, 질렀다. 에롱 간 거 몰라. 에롱 갔다, 에롱 갔다. A 설대 들어가, A 설대.
이거 쳐봐.
조용해봐.
동.
이거 쳐봐. 없는.
A 설대. 오른쪽. 뭐야, 야, B로 돌렸다. 아니, 나 책방 낚시인가? 던졌잖아. A야, 야, 이거 A야. A 봐봐. 에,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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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야, 썬더야, 좋았다.
가보자.
이번에 책방 대가리 다 깨고 올게.
와? 좀 많이 왔지?
어, 세 명 정도 오는데?
바로 폭 가나. 잊어.
야, 대가리 터졌어.
쟤네 라플 셋이 우르르 와.
나이스. 책, 야, 책방 많아, 책방 많다.
오케이, 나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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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책방 필.
됐다. 나
책방
야, 스나
늦었다.
질렀어. 울베, 울베, 울베.
필이야, 스나 필.
하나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아, 책방 둘, 책방. 야, 다 필.
시계방 둘.
야, 둘 다 필.
다 필이야, 다 필이야.
야, 한 명 빼고 필이야. 오케이, 리우드 스나 하나 필이고, 하나 백이야. 야, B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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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다.
아니, 책방은 몰.
아, A네.
책방 없어. 시계방 갔었어.
어, 필 다운이고, 라스트 울베 아니야?
나이스.
아니다, A구다.
아니다, 저기 있네.
언더 할 수 있다. 미리 칭찬할게.
좀 더 가보자.
야, 근데 너무 뻔한데, 자리? 그냥 돌자. 얘 어차피 돌고 있어.
밤새게 돌았구먼, 저. 졌어, 졌어.
어우, 킬멍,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엘라 하면 되지. 응? 아.
가보자, 가보자. 야, 근데 썬도 잘한다. 십일 기 이 대시야, 혼자.
그러니까, 나이스인데?
다 시계방 갈라고?
아, 나 에방, 아, 나 에롱 지를 거야.
고, 고. 질러, 질러.
가면, 어디야?
막힌 듯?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삐보대.
나보다 낯설다, 아이고. 가자. 질러.
아, 미안, 미안, 미안.
삐꾸들.
질러.
비쇼, 비쇼.
나이스.
아, 진짜 삐안해 둘에 비쇼 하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비션 무시한다.
계단, 계단 피백.
어딨어? 아, 씨발. 아다리 뭐야, 저.
피삼십오. 계단 피백. 없네. 스나필.
나이스.
그렇지, 얘 필.
나보다, 와, 아.
아, 까비.
아, 알았는데, 아.
이제 그만 가.
좋았다.
아, 씨발, 안 가.
가지마.
B 세 명 보고 A 둘 보면 돼. 그럼 내가 짝방 볼게.
아, 에이스나. 에이스나 둘, 에이, 에이 둘.
그냥 A 안에 있으면 돼.
아, 이거 왜 맞아?
야, 선짜리야, 선짜리야.
아, 나.
천천히 해봐. 선짜리야.
아, 씨야, 뭔 소리야. 들어왔어.
아, 뭐해. 어디?
필, 하나 더. P, A 안에, A 안에. 어, 다운. A 와줘. 우리 필이야. B 혼자 보고.
나이스. 삼 대 일.
나이스.
진짜 스나야.
이건 비숏이다, 근데. 이거 무조건 비숏이야.
얘 스나야? A, I.
A네.
간다.
까비.
시계빵으로 한다.
오케이.
시계빵으로 한다.
오케이. 나 돌격해서 죽여버릴게, 그냥.
그래, 나보다 보여줘.
여기까지.
연패 끊어줘.
알겠어. 이거 B야, 이거 B야.
A 안에 클리어?
피도 없잖아.
아, A에 있을게, 그냥. 나이스, 고생했어.
나이스! 나보다 또 보자.